경일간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갑이라는 걸 천간에 쓰고 있고 어떤 사람은 을이라는 걸 천간에 쓰고 있다고 쳐보면 편재라고 말하고요, 정재라고 말합니다. 만약에 이 사람이 남자라면 편재는요, 배우자 모습이 되기도 하고요, 금전 흐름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럴 때 똑같이 해운이 왔다고 치는 거예요. 돼지띠 해가 왔을 때 A라는 사람의 편재의 갑은요, 그래서 이만큼의 힘을 얻습니다. 해가 오기 전에 술래서 이 아래에 있다가 해년에 이만큼의 어떤 이득이 나한테 생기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의 배우자는 활동력이 강해진다 말할 수 있고요. 배우자가 없으면 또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자기의 금전 흐름도 이만큼 좋아진다는 겁니다. 이때까지는 매월 한 300만원씩 적자가 났다면 여기서부터 매월 400만원씩 흑자가 나는 모양으로 바뀐다는 겁니다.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그럼 적자는 신유술에 한 3, 4년 동안 계속 났다가 해가 되면서부터 이 사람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다는 겁니다. 이게 왜 다 편재라는 것이 이만큼 힘을 받기 때문에. 다만 이 사람은 똑같은 목을 쓰는데 을이라는 것이 해년이 되면 여기서 뭐 아직도 이 기준선 밑에 있죠. 기준선 밑에 있다는 것은 굉장히 삶이 허덕거린다는 겁니다. 허덕거린다는 건 보다 정재라는 것은 이 사람의 정기소득입니다. 안정된 소득인 거예요. 안정된 소득이 기준치보다 훨씬 밑에 내려가 있으니 해년에는 해라는 게 시간인 거예요. 이게 대운일 수도 있고 세운일 수도 있습니다. 이때는 내 안정된 소득이 몹시 불안정하다는 겁니다. 이때 내가 만약에 안정된 소득을 얻고 있다면 그때는 뭐가 불안정인지 하면 배우자가 불안해집니다. 내 배우자가 아파서 내가 버는 돈을 전부 다 병원비로 결국 내가 남는 게 없더라. 또는 배우자는 건강하다 그러면 내 몸이 아프게 된답니다. 그러니까 수입은 있지만 내 몸이 아파서 치료하느라고 돈이 다 들어갔다 라고 보는 겁니다.